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157강 제목 친밀함의 가장 큰 적. The greatest enemy of intimacy. The greatest enemy of intimacy. 주님은 우리가 잠잠하면 돌들을 통해서라도 찬양케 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기회이며 감사입니다. 자, 오늘 친밀함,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가장 큰 적은 무엇인지에 대한 신앙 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밀함의 가장 큰 적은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 봉사입니다. The greatest enemy of intimacy with God is service for God. Keith Meyer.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The greatest enemy of intimacy. 자, the greatest enemy. Great 하게 되면 큰, 위대한, 훌륭한, 커다란, 거대한, 대단한, 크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 Enemy라고 했을 때 enemy는요, 적입니다. 왜냐면 in 하게 되면 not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Ami 하게 되면 friend입니다. 근데 friend가 아닌 거죠. 친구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적이요, 적수요, 적대자, 원수, 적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 greatest 플러스 명사 하면 가장 큰 명사, 가장 위대한 명사인데요. 가장 큰 적은, 근데 어떤 적이죠? Of intimacy. Intimacy라고 하게 됐을 때 in, 여기서 말하는 in은 안에를 뜻하고요. 틈 하게 되면 네, 내부를 의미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어시 하게 되면 성질이나 상태나 어떤 직을 뜻하는 명사를 나타내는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가장 안쪽에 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친함, 친밀, 친교, 절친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가장 내부에 있는 것, 친밀함의 가장 큰 적은, 근데 누구와 함께하는 with God, with 플러스 somebody 하면 somebody와 함께, With plus something 하면 something을 가지고 something으로 이런 뜻이죠. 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밀함의 가장 큰 적은 무엇일까요? 오히려 service, 봉사다. 근데 무엇을 위한 봉사? For God, 하나님을 위한 봉사. 굉장한 insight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건데요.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위한 봉사다라고 하면서 하는 그 많은 봉사들, 그 봉사 때문에 우리가 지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빼뜨릴 때가 많이 있는 거죠. 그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가장 큰 적은 세 단어, 친밀함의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하나님과 함께하는 두 단어, 봉사다 두 단어, 하나님을 위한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